He's late. 그 사람 늦었어요. 그죠? 약속 시간에 늦었어요. 수업 시간에 늦었어요. 회사 출근이 늦었어요. He's late. 왜 늦었을까? Because of rain. 비 때문에 늦었다. 우리 매일 늘 영어 할 때 배우는 게 because of잖아요. Because of. 무엇 때문에? Because of, because of, because of. 무엇 때문에 늦었다. I'm late because of rain. Sorry, I'm late. 저 늦었습니다. Why? Why are you late again? 왜 또 늦었어? Because of rain. 비 때문에요. 그죠? <laughs> 네. 아, 대답하고 싶으세요? <laughs> 졸리세요? <laughs> 자, 제가 말을 할 때요. 여러분은 문장을 같이 읽으세요. 이게 적극적인 참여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죠? 아, 영어 문장이 나오면 같이 읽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장을 내 것으로 자꾸 자꾸 가져가는 거죠. He's late because of rain. He's late because of rain. 그렇다면은 어, 비 때문에 늦었다고 말할 때 나는 또 뭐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같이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나 늦었어. 비 때문에. I'm late because of rain. 이건 말고 어떤 말을 또 우리는 생각할 수 있을까? 에. 생각 드세요? <laughs> 저희 얘기는 자, 아까도 그 말 나왔죠? 무슨 말인가 하면은 억지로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억지로 문장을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고 있는 문장을 자꾸 기억하고 발음 연습해서 내 것으로 만들려고 애를 써야 된다. I'm late because of rain. 자, 보자고요. 이것을 내가 글로 쓴다고 하면 문장을 어, 이렇게 어, 글로서 표현한다고 하면 어떤 문장이 가능할까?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사람이 사람이 주어로 나온 경우 말고 이와 똑같은 느낌을 전달하는데 사람이 주어인 상태가 아닌 비를 주어로 하면 어떻게 될까? 비를 주어로 하면은 비가 그 사람이 제 시간에 도착하는 걸 막았다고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Rain kept him. 동사 keep의 과거가 kept입니다. 그죠? Rain kept him. Rain kept him. Keep는 지키다, 보관하다 이런 뜻도 있는 반면에 막다, 저지하다 이런 의미가 또 있어요. 그래서 rain kept him. Rain이 비가 그를 막았어요. 저지했어요. Kept him. 뭐 하는 걸 막았는가 하면요. From getting there in time. In time은 제 시간에, get there는 거기에 도착하는 거예요. 그래서 rain kept him, rain kept him from getting there in time. 비가 그 사람으로 하여금 제 시간에 거기에 get there, getting there 도착하는 것을 막았다. 이런 의미가 돼요.
Rain kept him from getting there in time. Rain kept, rain kept him from getting there in time. Rain kept him from getting there in time. 이 두 개의 문장을 보면서 아, 말할 때는 사람이 주어가 되지만 글로 쓰면은 물론 글에서도 이렇게 쓸 수 있지만 글을 글답게 쓸 때는 사람보다는 사람보다는 사물, 상태, 그죠? 이런 것을 주어로 써서 표현하는 방법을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다. 자, 지금 양승님 질문 중에 I'm late because of raining이라고 했잖아요. Raining, 그죠? I'm late because of raining과 I'm late because of rain의 차이점은 무엇일까? 여기에서는 비 때문에 늦은 거잖아요. 비 자체를 말할 때는 rain이 맞고요. raining이라고 하면은 비가 막 내리는 거잖아요. 동작이잖아요. 그죠? 비가 막 내리는 그 동작으로 인해서, 그 움직임으로 인해서 내가 늦었다는 말이 자칫돼서 I'm late because of raining 보다는 I'm late because of rain이라고 하는 것이 옳아요. 자, 지금 아주 잘 적어주신 거예요. raining이라고 쓰면 안 됩니까? 이 말씀을 하신 건데 rain 자체는 그냥 비라는 말이고요. 동사 rain은 비가 오다예요. 그죠? 비가 오다. 그런데 비가 오다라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우리는 동명사를 만들 수 있다고 하잖아요. Go, going, come, coming, do, doing, eat, eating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예. 자, 그런데 여기에서 그 동명사에는 뭐가 있는가 하면요. 움직임이 존재해요. 동명사는 명사지만 움직임이 존재하는 게 동명사고요. 그냥 명사는요, 움직임이 없어요. 그런데 움직임이 있는 동사를 만들고 싶어서 동명사가 탄생한 거예요. 그런데 비 때문에 늦었다고 할 때는 그냥 because of rain이라고 하는 게 맞다. 지금 자, 어, 질문하신 게 김성태님이 질문하신 게 어, he가 앞에 오면 문장이 가벼운 건가요? 문학적인 표현인가요? 어, he가 상황에 따라서, 자, 제가 말씀드리죠. 전반적인 흐름이나 상황에 따라서 he나 I나 you나 she, 사람이 주어로 나와야만 할 때는 당연히 있죠. 그런데 늘 글 속에서 사람만 막 주어로 내세우는 말하듯이 그런 버릇으로 글을 쓰면 좋지 않고, 문어체는 글은 좀 글다운 무게감이 있고 짜임새가 있고 점잖은 느낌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 늘 사람으로만 주어를 쓰지 말고 사물이나 무생물을 주어로 가져다 쓰는 것이 굉장히 바람직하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그러면 조경님이 또 그럼 동작은 주어로 못 들어가요? 주어로 당연히 들어갈 수 있죠. 당연히 들어갈 수 있죠. 예를 들면 걷는 거는 건강에 좋다는 말 늘 하잖아요. 그죠? 해보세요. 걷는 것은 건강에 좋다. 그죠? 걷다는 walk고요. 걷는 행위는 뭐예요? 걷는 행위. 대답해 보세요. Walk는 걷다. 걷는 행위는? 그렇죠. 맞아요. Walking이에요. 예. Walking, walking is good for health. Walking is healthy가 아니고요. Walk, 걷는 것은 건강하다는 아니죠? Healthy, 건강한. Healthy는 건강한. 그렇죠, 그렇죠. Walking is good for your health. 좋습니다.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Walking, 걷는 행위는, 걷는 행위가 막 이루어지면 결국에는 그게 건강에 좋아지는, 좋아지는 거예요. 그죠? Walking is good for health. 아주 좋습니다. Walk는 걷다. Walking은 걷는 행위. 동명사인데 움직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안에 명사지만 움직임이 막 들어가 있어요. 그죠? 그런 거죠. 어, 잠을 잘 자는 게 그거 참 그, 어, 우리가 그것 역시 건강에도 좋고 또 뭐라고 할까요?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좋고. 그러면 역시 앞에 주어로 sleeping을 써야 되는 거죠. Sleeping is well, sleeping well, sleeping well. 잘 잔다는, 잘 자는 행위. Sleeping well is very important. 잠을 잘 자는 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당연히 움직이는 명사, 동명사 주어로 올 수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그 문법, 문법은요. 의미만 정확히 알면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이 자리에다가 저 자리에다가 다양하게 넣으면서 충분히 해낼 수 있어요. 예, 정확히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Sleeping is very important. Sleeping, 잠자는 것 자체가 맞아요. 중요하죠. 잠을 보통 하루에 일곱, 여덟 시간은 자야 된다고 해요. 그거보다 덜 자거나 그것보다 또 너무 많이 자면은 건강에 안 좋다고 합니다. 잠 충분히 주무세요. 예. 근데 우리 학생들 말이에요. 충분히 잠을 못 자서 참 힘든 학생들이 많죠. 예. 어머니들도 마찬가지고 말이죠. 자, 약간 복잡하게 느껴지는데 간단하게 그냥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이 부분은요. 말과 글이 많이 다르다. 하나만 더요. I said, 제가 이렇게 말했죠. She's back. 돌아왔다. 그녀가 돌아왔다. I got up and went to the door. 무슨 말이에요? I got up. 나는 일어나서 문을 향해 갔다는 거죠. I got up and went to the door. I said. 내가 뭐라고 말했다고요? She's back. 돌아왔어. 어? 엄마가 오셨다. She가 엄마가 될 수도 있죠. 그죠? I said. She's back. 엄마 오셨다. I got up. 나는 누워있다가 벌떡 일어나서 I got up and went to the door. 문을 향해서 갔어요.
말할 때 그냥 쓰면 돼요. 그죠? 만약에 이걸 그래서 표현한다면은 She's back, I said. 칸마 찍고요. Getting up and making my way to the door. 이렇게 말이 나오네요. 가만히 보세요. I got up and went to the door. 이것도 잘 쓴 거예요, 사실은요. I got up and I went to the door가 아니고 I got up and went to the door. 주어 똑같은 거라서 I를 생략한 거거든요. 응, 이것도 괜찮은데 이거를 글로 쓸 때는 She's back, I said. 순서가 바뀌었네요. 그리고 I got up and 이렇게 쓰지 않고 쫙 하나로 연결시켰어요. 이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시킨 거예요. 그래서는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말할 때는 여러 개의 문장을 한꺼번에 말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것을 글로 쓸 때는요, 두 개의 문장을 하나로, 세 개의 문장을 하나로 만약에 간단히 연결시킬 수만 있다면은 연결시켜 주는 것이 그게 글의 묘미예요. 요 말만 하고 이것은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잠깐 말씀을 정리를 해보죠. 말과 글의 차이는 뭘까? 말에는 오, 사람이 많이 나온다. 주어.